도덕지도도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와, 주인이? 미안해.
왔나? 왔어? 왔어? 저거 아니야? 저분 아니야? 아, 저분 아니구나.
것 같은데.
응. 응. 메이투안 샹젠바오. 기분이 좋나요? 간장인가? 우와!
아니, 와 냄새 또라이. 나 메이투안 박사 된 것 같아. 너무 많.
박사님 생긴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
나도.
<laughs>
네가 만들려고 하는 콘텐츠가 뭔데?
조회수 잘 나오겠다.
찍고 있어. <laughs> 네.
니.
고맙다, 친구 덕에. 돈 좀 벌자.
야, 누군가 나를 수요해준다면 감사하지. 국물을 좀 먹어봐도 되겠다.
고수 있는 것 같은데?
내 생각도.
맞지? 싹고수야?
어.
Oh my god 고수야?
국물 먹고 지금
젓가락
야, 이거 봐.
얘 샐러드 같다.
먹어볼게요.
드셔보세요. 숟가락 드세요. 맛있어? 난 궁금해.
오! 깊어, 생각보다. 내가 너는 고구마 면이야.
음.
맛있지?
야. 내 캐리어에 있다, 이거 희송아.
야, 그래도 침대 안 흘렸네.
미안해.
미안하다, 야. 자야 돼.
뜨겁나?
응, 괜찮은.
아, 진짜.
오! 이렇게 먹으면 고수맛 안 나는데? 여기 좀 낫죠? 난 거면 나 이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만두도 나쁘지 않아.
응.
근데 청양케이크 같다, 성지야.
어어.
완전 똑같은 스타일. 야, 괜찮아.
와, 내가 이 정도 안 해서 다행이다, 네 거에.
아, 진짜.
<laughs>
희송아, 피해자도 가해자도 니라서 다행이다.
진짜.
나도. 야, 유용하다.
니 만두 이제 먹고 육즙 없지 않더나? 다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많던데. <laughs> 저것보다 많았으면 솔직히 인정해줘야 된다.
내 말이.
육즙 왕임.
근데?
이렇게 가려고.
뭐 하는데 저거?
내 브이로그 만들려고.
올린 거 있나?
없어, 하나. 채널도 안 만들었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네.
응.
뭐 찍으세요?
준다.
아!
아하! 아, 아.
뭐지? 주스 볶음밥. 오이무침.
딱이네.
한국인 성격 맞네.
아, 난 좋아, 근데.
귀엽다.
칭따오.
그거랑 찍어줄게, 승지.
하는구나.
니는 못 봤거든 아직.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현정이 폰 주던지 누구.
니 폰, 니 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조금만 열정적일게.
아, 열정적이 오케이.
어. 어, 귀엽다. 이거다, 이거. 오케이.
귀여워요.
혼날려나.
아, 혼난다니.
이거는 어때?
어, 혼이 나겠네. <laughs> 니 내 사랑 안 하네.
아니다, 니는 저 밖에 나가야 돼. 내가 밖에서 건져줄게.
니 왜 사랑인데? 이거 다.
뭐야?
임분나.
아, 맞아. 은분나 진짜 귀여워.
이렇게 하는 거였나? 응, 미안해. 어때, 거기랑 비교해서?
맛이 좀 다르다.
아, 그래?
스타일이 달라.
아, 내가 더 맛있어.
사실은 거기가 더 맛있어.
근데 택시는 수수료 붙었거든. 근데 이렇게 200위안 이상부터 3%인가 붙은데
얼마나 붙어?
맞아.
많이 붙?
어제는 택시는 그래서 분리해서 결제하라더라고.
주문하는 거 아니었으니까 결제할 때 QR 내밀어서 어 해보고 안 되면 말해.
내가 한번 해봐도 되겠네.
나 네이버 페이 깔려있어. 어, 근데 좀 작게
응, 맞아. 네이버 좀 늦게 돼.
생각보다 얼마 안 들더라고.
나왔다. 이제
오렌지 주스.
왕 부들보이야?
야, 저 또라이. 그냥.
왕 부들부들이야.
맛있어?
응, 맛있어. 거기가 더 맛있어?
음, 여기가 더 맛있어.
같은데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더 느끼하게 느껴져.
너무 느끼해서 못 먹겠다.
나중에 훠궈로 입 찢자.
응.
훠궈 맛있겠다.
또 니랑 나랑 맨날 접시 빨리 놓고 수저 빨리 놓고 승지가 이 남은 거 앞에.
그래서 되면 맨날 배 터지고.
근데 아이스크림 먹자.
내가 함께 해줄게.
야, 젤라또 무슨 사이즈? 아, 큰 거 먹처럼.
내가 계속 아니 스몰 시키자 이렇게 하면 아 무슨 스몰이야 이러면서 <laughs> 개혼내고 지들 안 먹어. 내가 그거를 발리 거의 마지막 날에 알았어.
왜 이렇게 배 부르지?
한 3일차 좀 되니까 이제.
이러면서 얘네는 계속 배가 안 부르대.
야, 야 나는 그거 아버님이 민지 비비 훔치셨어.
우리 아빠 비비 말한다니까. 얼굴 빨개지는 거 싫어가지고 민지 방에 갔는데 그 파운데이션을 발견한 거야. 그래서 짜서 발랐는데 너무 좋은 거 좋겠지. 그거 완전 내한테 자랑하더라.
비비도 아니고 파데.
진짜 민지 방에 진짜 좋은 거 있다고.
인포메이션 라인으로 해서 걸어가 보지.
이상한데 현정이도 이쪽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응, 남자 게 훨씬 더 이뻐.
괜찮다. 나중에 집에 가서 매봐도 돼?
어!
당연하지.
나가자마자 매봐도 될 것 같아.
내 말이, 아, 왜 매봐라.
좋아.
보세요.
좋아요.
근데 거기 아니 매보는 건 안 될 것 같다.
아, 매번?
이러면 현정아 근데 조금 무례하네
아.
순정아 장갑 끼고 써라.
이러면서.
좀만 만지면, 아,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아 잠시만. 아. 인상이 너무 좋아 보이시네.
희성이한테 저런 거 안 시켰잖아. 평범한데.
그냥 우유 아이스크림. 나 키티 키티. 나 하나 사야겠다.
이래.
먹어봐봐.
가는 길에 보면 아마 내가 있을 듯.
개맛있다.
미쳤음. 희성아 일로 와봐봐.
응.
너무 맛있지?
이 향이 좋다.
나도.
오. 완전 중국이다. 그리고 나중에 저기 창가에 앉아. 어, 됐어.
군만두.
Pan fried dumpling.
Ginger.
그리고 이거.
바질. 아.
Soup wonton hot oil. One basil drop.
One.
One spicy one.
One spicy.
예.
Okay.
레스토랑인 것 같아. 먹어봐도 돼?
응. 띠요.
생 오이에 마늘 묻힌 느낌? 아까 말했지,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오이 향이 강하게 난다고 생각하긴 할 듯. 한 입 먹고
밑에가 더 짭조름해.
음. 우와.
Chili one? No chili one?
고추다, 고추. Thank you.
너무 신기하다. 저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진짜?
나도 궁금해. 진짜 향긋해.
진짜?
그 발라진 설탕이랑 바질이랑 엄청 잘 어울려. 좋아. 너무 맛있다. 맞지? 시그럽고 달달하고 향긋해.
궁금해. 아니, 약간 그것도 옥보단 같.
우와.
어때?
그게 더 맛있어?
아니, 진짜 다른데?
달라?
미쳤어.
그 정도라고?
너무 재밌다.
너무 다른데?
너무 재밌어서 행복해.
그 정도라고?
응, 그거 먹고 꼭 저거 먹어봐.
뭐야? 진짜 spicy다.
너무 다르지?
진짜. 근데 맛있다.
너무 신기해.
와, 근데 진짜 맵다.
맞지?
제 스타일 아닌가 봐.
나는 좋아.
나도. 돌려. 니 이거 먹어봐요.
너무 신기한데?
너무 맛있다.
이게 어떻게 spicy지?
먹어봐.
Spicy함.
완전 달라.
근데 진짜 그 spicy가 진짜 spicy.
나 이거 들고 있는 거 한 번만 찍어.
와.
아, <laughs> 찍어달라 했더니 세 명이 붙음.
로.
응, 좋아. 왜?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마파두부 맛있게 생겼다. 응, 완전.
맞지?
와, 진짜 짜다.
내 스타일이야. 와, 맛있는 회다.
난 여기서 짜은 거 조금만 낮추고.
와, 진짜 특이하다. 이게 뭐지?
오늘 먹은 음식 중에 얘가 1위인데?
아까 저도 나도.
응. 지금까지? 뭐야?
어, 우리 군만두 시킨 거 아니야?
만두.
그만 시켰어.
그럼 이것도 먹고 만두도 먹어.
물어봐야 될 것 같다.
아, 근데 지윤이 네가 칠리 오일 이것도 시켰어.
아, 맞나?
응.
잼. 이렇게 4개 시킨 거야?
이제 또 그 G3 가가지고.
노말해.
누나 단호하노.
이건 나는 괜찮아. 완탕이라서. 불어.
아니, 불호는 아닌데 평범해. 넣은 느낌?
헤헤, 그럼 이거 내가 먹을게.
응.
그래서 먹은 애들보다 훨씬 나아.
이 정도면 신승지 유튜브에 풍자로 소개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내만 지금 막 설명해주고 있고 승지 아무 말 안 하고 있어. 자기 건데.
이거 먹고?
아우. 그리고 진짜 둘 다 시키길 잘했다.
완툰도 넣어줘, 제발.
어?
이것도 넣어줘, 제발. 시키기 잘했다.
아, 시키길 잘했다.
난 좋은데? 경험해봐서?
어.
아니었으면 너무 궁금했을 거 아니야?
16위안이잖아.
맛있겠다.
먹어도 돼요. 어때?
먹어봐. 성격 너무 급한 거 아니야? 젓가락을 찌르지도 않았는데 어때?
너무 궁금해서.
야, 나 어제 크게 데여가지고 지금
아, 찢었구나.
헤쳐먹고. 이건이라서 안에 버섯도 진짜 완전 바삭거려 맛있어.
맛있어. 야, 향이 되게 좋다.
종이가 아니니까 누린내가 안 나네.
맛있다.
피가 얇은 편은 아닌데 속이 너무 맛있다.
응. 근데 중국 만두가 이렇게 다 피가 두꺼운 듯.
어제 먹은 거 어땠어?
이것도 그것도 이랬어. 근데 난 그것보다 이게 맛있어. 나 뭐 찾아봐? 같이 찾아볼까?
아니, 어떤 사람이 약간 거짓 정보 올린 거 같아.
거짓 정보.
오늘 바쁘노? 아, 고마워요.
<laughs> 귀여워. 야, 우리 할 거 개 많은데.
고마워요, 고마워요. 진짜 맛있어요.
만두만 가까워지면 되는데 본인은 왜 다가가는지 조금 의문이었어.
아, 오케이. 내 초보라.
만두를 들면서 왜?
나 이제 오이 헤이러 아닌 것 같아.
잘 먹는다. 이거 오이향 많이 나.
오이 샌드위치 가능?
다행이야. 아, 근데 나는 아직 그렇게 완전 생오이보다 이렇게 좀 가미가 된 오이가 더 맛있더라.
오이김밥 가능?
내 김밥에 오이가 제일 난이도 높아, 내가 봤을 때.
진짜 맛있다.
아, 잠시만. 빼야겠다.
주셔요.
어머.
야, 방금 그 머리띠 아저씨 누구지? 그 할아버지, 그 윤.
근데 너네 왜 그렇게 나를 경명스럽게 봐?
아니, 니.